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바다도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그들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어두울 때에, 밤이 되어갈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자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요사이같이 전기불이 밝은 것도 아니고 또 어떤 그 <clears throat> 어떤 힘으로 배가 가는 것도 아니고 엔진도, 엔진도 없고 그냥 노를 저어 가는 배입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다는 갑자기 풍랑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돌풍이 일어나죠. 그래서 폭풍이 불어닥칠 때 그, 어, 도, 그, 그 이제 노젓는 배가 얼마나 견디겠습니까? 풍랑이 있는 바다인 줄 알면서 밤에 특히 풍랑이 심하게 붑니다. 그런데도 예수님 바다를 건너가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탄 배가 큰 풍랑, 큰 풍랑, 오늘 본문에 큰 광풍이 일어났다 했죠. 미친 바람, 회오리 바람, 큰 강풍이 일어나서 곤란을 겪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험한 바다의 그 형편을 모르고 계셨을까요? 분명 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풍랑을 만나게 됩니까? 자, 오늘 본문에 분명히 예수님이 함께 배 타고 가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는데 큰 풍랑을 만나게 됩니까? 삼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십칠 절 큰 광풍이 일어나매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큰 광풍, 폭풍보다 더한 미친 바람이죠. 태풍, 폭풍, 바다에 부는 것은 폭풍이죠. 그래서 파도가 너무 막 파도가 쳐서 배를 흔들거리게 합니다. 그리고 그 조그마한 배에 바닷물이 들어와서 배에 가득하게 되었다. 배가 물에 잠기게 될 정도였어요. 그럼 다 빠져 죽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하시면은 아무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분명히 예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풍랑이는 바다를 건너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럼 풍랑이 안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런데도 풍랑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해도 인생의 풍랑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도 기도해도 고난을 당할 수 있어요. 다니엘이 그랬잖아요. 다니엘이. 다니엘이 믿음하는, 기도하는 믿음을 끝까지 지켰는데 사자굴 속에 던짐을 당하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도 우리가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겉옷을 벗어, 벗어 던지고 도망쳤는데 그 겉옷이 증거가 되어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사명을 잘 감당하는데, 충성 봉사하는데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아니, 좀 예수 잘 믿고 교회 잘 다니고 기도하고 사명 감당 잘하면 고난이나 고통을 면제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교회도 안 다니고 하나님 앞에 기도도 안 하는 저 불신자들은 왜 저렇게 편안한 것 같고 잘 사는 것 같습니까? 이런 의문들이 여러분들에게도 또 우리 교회 오시는 새가족들이나 또 교회 다니다가 낙심한 사람들이 다 겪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의문을. 왜 그럴까요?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믿음의 훈련시키시기 위해서입니다. 욥에게 왜 전무후무한 고난을 허락하십니까? 자, 욥이 그 고난을 견디고 난 후에, 통과한 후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었습니까? 욥기서 끝부분에 정금같이 빛나게 단련되었다라고. 욥의 믿음을 더욱 빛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런 시험, 시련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데도 분명히 예수님과 함께 해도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것이 없어요. 왜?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니까. 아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내가 예수 믿는데 어려움을 당하면 그건 내 문제가 아니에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문제입니다. 그럼 예수님께 맡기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밤 이 기도하는 시간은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 환난, 이해될 수 없는 문제들, 풀리지 않는 문제들, 내 염려, 걱정거리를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맡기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자리에 잘 오셨어요. 우리는 이 험한 세상, 죄악 세상, 마귀가 판을 치는 세상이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인생의 풍랑을 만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삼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막 깨웁니다. 예수님은 그 풍랑이는 흔들리는 배 속에서도, 그리고 바닷물이 막 배에 들어오는 그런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배 밑창에서 곤히 주무시는 거예요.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깨우면서 막 소리 지릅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랍비여, 랍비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왜 제자들에게 이런 시련을 허락하실까요? 소리 지르지 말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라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꾸짖었어요. 험한 풍랑과 물결을 꾸짖었어요. 그러니까 그 험한 풍랑과 물결이 예수님 앞에 맥도 못 추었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바람을 꾸짖으시며 명령하십니까? 다시 한번 따라 해보실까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에 말씀하시니까 바람이 그치고 아주 바다가 잔잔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풍랑, 내 인생의 앞길을 막는 풍랑, 내 믿음이 흔들리게 만드는 풍랑, 기도해도 왜 이래? 기도 안 해도 풍랑이 있지만 기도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왜 그렇게 허락하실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모르는 자들에게 여러분 좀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 각 기관의 회원들이 이 문제 때문에 낙심해 있고 여러분 샘터 가족들이 이 문제를 이해 못해서 신앙생활을 지금 신앙생활에 침체를 겪고 결석도 잘하고 교회를 안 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풍랑과 바다도 잔잔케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인생의 풍랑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 내가 감당하기 힘든 어떤 고난, 환난을 당해도 그 내가, 내가 해결한 게 아니에요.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해결해 주시도록 우리가 부탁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다를 잔잔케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사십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뭐라고 책망을 하십니까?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무슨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 앞에서 기적도 많이 행하시고 환자들도 고치시고 예수님 능력을 보여주셨잖아요. 근데도 왜 믿지 못하느냐? 여러분 하나님 믿습니까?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까? 근데 왜 염려하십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못 믿는 거예요. 말로는 믿는다 그래요. 머리로는 믿어요. 그러나 삶의 현장에서는 못 믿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처럼. 그래서 이런 시련, 풍랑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풍랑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는 기도할 때 아무 어려움 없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기 쉬운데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아무 어려움 없으면요. 아무 어려움 없으면 우리 믿음이 자라지를 못합니다. 온실 속에서 자란 나무는 재목값이 되지 못합니다. 비바람을 겪고 또 여러 가지 폭풍을 만나고 저 바람이 세차게 부는 산 등성이에 있는 그 나무가 아주 뿌리를 깊게 내리고 그 비바람을 찬바람, 비바람 다 견뎌내니까 그 나무가 재목, 재목이 되고 좋은 악기에 재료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 앞에, 우리 인생 앞에 풍랑이 몰아쳐도 우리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누가 해결해 주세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이 밤에도 기도하십시다. 자, 이렇게 풍랑도 잔잔하게 하시고 바다도 잔잔하게 하고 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 깨달음, 그 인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사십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 이 두려워한다는 것은 이제 풍랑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아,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이 과연 메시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영적으로 이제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도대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랍비가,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잔잔케 하는가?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타임입니다. 타이밍입니다. 와, 주님이 누구시기에, 나를 부르신 주님이 누구시기에 나를 이렇게 건져주시는가? 내 앞에 닥친 인생의 풍랑을 잔잔하게 해주시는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내가 믿는 예수님이 참 주님이시구나. 그분이 능력의 주님이시구나. 그것을 고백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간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아가는 앞길에는 풍랑이 계속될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이 계속됩니다. 천국 갈 때까지는. 그러나 이 풍랑 인하여 더 빨리 나아간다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닥치는 풍랑이 결국 우리에게 상처만 주고 고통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난이 유익이 되고 축복이 되고 또 상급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풍랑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 문제는 내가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해결하실 문제입니다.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맡길 때 주님이 잔잔하라 그러면, 풍랑아 잔잔하라, 우리 앞길을 막는 문제는 해결되라 그러면 해결되는 거예요. 산도 평지가 되어라, 언덕도 평지가 되어라, 사막에 강이 생겨라, 광야에 길이 열려라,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리로 아는, 지식적으로 아는 이 신앙을 우리 실생활에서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내 인생의 풍랑을 잔잔하게 해주셨습니다라고 간증할 때 그게 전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려움 없게 해주십시오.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해결해 줄 것을 믿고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어떤 시험이 와도 시련이 와도 풍랑이 닥쳐도 믿음으로 견디게 해 주옵소서. 주님이 해결해 주시옵소서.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했는데 사자굴 속에 안 들어가야 마땅하잖아. 어떤 분이 아픈데 병에 걸린데 어떤 분이 그랬대요. 그렇게 기도하는데도 왜 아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기도해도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교회 열심히 봉사하는데도 왜 어려움을 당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하고 믿음 지켰으면 사자굴 속에 안 들어가야 마땅한데, 여러분 보세요. 왜 하나님이 그 죽음의 사자굴 속에 던짐을 당하게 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다니엘은 목숨까지도 하나님께 맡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자 입을 막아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나오게 하셨습니다. 애초에 사자굴 속에 안 들어가고 살아난 것하고 들어갔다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살아난 것하고 어떤 것이 우리 신앙을 더 강하게 합니까? 후자인 줄 믿습니까? 안 믿으시는가 봐. 아무 어려움 없게 해주십시오. 제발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어떤 어려움도 통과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깁니다. 그래요. 우리의 본능은, 우리의 감정은 아무 어려움 없으면 좋겠어요. 저도 목회하면서 성도들이 어려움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편하게 목회할 수 있는데 그럼, 그럼 기도 안 할 거예요. 우리를 하여금 깨어 기도하게 하고 우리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서 해결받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런 시련과 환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이 문제 해결이 간증거리가 되어, 되도록 우리가 그것을 성화시켜야 합니다. 고난 때문에 짓눌려가지고 고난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왜 내 기도대로 안 됩니까? 이제 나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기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에 기도하러 안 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걸 넘어서야 합니다. 자, 왜 인생의 풍랑을 허락하십니까? 왜 고통스러운 시련을 허락하십니까? 결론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성장시키시기 위해서. 따라합니다. 내 믿음을 성장시키자. 내 신앙 인격을 성숙시키자.
우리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믿음을 굳세게 하시고 우리의 인격을 성숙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걸 믿으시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기뻐하라. 그 말씀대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이겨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가 권세 능력이 무한하십니까? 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그래서 내게 당한 모든 시험을 내가 이길 수 있는 것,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이기게 해 주십니다.
아멘.
그분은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낙심하지 않게 해달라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교회 와서 열심히 예배 드리는데 또 기도하는데 헌금 드리는데 봉사하는데 계속 어려움이 해결 안 되니까 그만 낙심해서 교회 안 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 여러분, 여러분 기관의 회원들, 또 교회 나오다가 안 오는 분들, 새가족도 우리가 잘 정착시켜야 되지만 안 오는 분들도 우리가 챙겨야 합니다. 샘터 가족들, 이분들 낙심해서 이겨내도록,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다시 새롭게 시작될 수 있도록 그분들을 생각하면서도 기도하십시다. 낙심하지 않도록 더욱 주님 의지하게 해달라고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 험한 세상 삶을 허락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도 저를 건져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곧바로 천국 가면은 이런 풍랑도 고난도 슬픔도 고통도 당하지 않을 터인데 이 땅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끝까지도 다스리시는 주님, 주님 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큰 풍랑을 당하고 아픔을 당할 때 우리가 염려하거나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사는 동안 좀 편안하게 살게 하면 안 됩니까? 그러나 이 세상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호시탐탐 누리고 우리를 가만두지 어려움 없이 공부 잘하고 편안하게 살게 해달라는 그런 생각 가지지 않고 주님 의지하며 할 수 있도록, 공부도 힘들고 또 진학도 힘들고 취업도 힘들고 모든 것이 앞날에 걱정이 되는데 하나님이 그런 힘들게 하시는 것은 더욱 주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고 기도하고 구할
우리 자녀들 인생이 어떤 풍랑을 만나더라도 더욱 주님을 의지하도록, 그래서 믿음으로 잘 그것을 통과하여서 믿음이 성숙되고 인격도 성숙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 오시는 새가족들이 이 오늘 말씀을 잘 깨닫고 교회 다니다가 어려움 온다고 낙심하지 않도록, 교회 가니까 복 받는 줄 알았는데 우한 질고가 있네, 그래서 교회 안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것을 잘 가르쳐 주셔야 돼요. 매주 이걸 똑같이 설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새가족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하나님이 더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우리 믿음을 성수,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허락하신다라고. 불교 믿다가 예수 믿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를 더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인생에 시험이 많지 않느냐고 꼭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풍랑으로 인해서 낙심되고 결석하고 장기적으로 안 노는 분들, 그분들도 이 진리 말씀을 깨닫고 다시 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이름 세 번, 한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권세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어떤 산이라도 어떤 풍랑일지라도 주님이 늘 함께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자녀들이 그냥 쉽게 공부하고 자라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손들 특별히 갖고 주시옵소서.
꿈이 없습니다. 주님이여, 지난날에 어려움을 겪지 않은 우리 자녀들 그저 편안하게 공부도 하기 싫어하고 놀기를 좋아하고 장래를 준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학업과 진로와 취업과 결혼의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드리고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어떤 산이라도 하나님 바라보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녀들 주여 믿음의 시련이 올 때 잘 견딜 수 있게 하시고 이 연단을 받게 하시고 훈련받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동반자가 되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이 성장되어 가게 하시고 인격도 성숙해져 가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자녀들 앞길을 내려주시옵소서. 어디서 무엇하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게 하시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고 힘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낙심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바라보고 오직 주님 의지하며 오직 주님만 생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안일하게 세상에 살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고생하지 않고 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게 하시고 어떤 시련 풍파도 잘 견뎌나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어, 보내주시는 새가족들이 이 말씀을 잘 가슴에 새기고 예수님 믿고 교회 생활하는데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오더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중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주저앉지 않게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일학교 다음 세대가 주의 말씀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사람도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주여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어떤 시련도 이겨내게 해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교회 다니다가 이런 시련을 견디지 못해서 낙심해 있고 장기적으로 결석하고 세상으로 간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어떤 상황이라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 진리를 깨닫게 해 주옵소서. 이 땅에서 편안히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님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여, 우리가 너무 편안하게 살 때에 하나님을 멀리하기 쉽고 주저 안일에 빠지기 쉽고 주저앉게 됩니다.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라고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장래를 앞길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영적으로 깨어 살게 해 주옵소서. 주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나라 위해 귀하게 쓰임받은 자들은 다 고난을 통과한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시련을 통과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은혜라고 고백하며 나아가게 믿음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고 믿음 바라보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주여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어떤 풍랑, 인생의 풍랑이나 시련을 잘 감당하고 믿음으로 통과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여서 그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간증하여 전도하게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깨닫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가도 풍랑을 만나게 된다는 이 사실을 우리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내가 예수 잘 믿고 교회 잘 다녀도 우한 질고를 만나고 사고를 만나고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문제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문제임을 깨닫고 기도로 주님께 맡기게 해 주옵소서. 그 시련을 통하여 더욱 믿음이 연단되게 해 주시고 믿음이 성숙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 주옵시고 우리의 신앙 인격도 성숙해져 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문제 해결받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간증하여 전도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 등록하는 새가족들도 이 믿음 가지고 교회 다니다가 어려움 당한다고 낙심하지 않게 해 주옵시고, 또 우리 자녀들도 편안하게 인생을 살려고 꿈꾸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때는 어떤 시련이나 어떤 풍랑도 잘 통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자녀들로 자라게 해 주옵소서. 교회 다니다가 낙심한 우리 성도들 장기적으로 결석하고 또 시험에 들어있고 세상으로 간 자들, 오늘 이 말씀을 깨닫고 다시 그들의 영혼이 소생되고 교회로 발걸음을 옮길 수 있게 주옵소서. 우리가 예비신자를 작정하여 기도할 때 낙심된 자들도 가슴에 품고 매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옵소서. 이제 각자의 기도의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 때에 믿음으로 열정, 열정적으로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